비염 정도에 따라 수술 없이도 치료가 가능한지.
이제 크게 봐서는 이제 비염, 뭐 이제 더 넓은 의미의 이제 코막힘이죠. 급성 비염과 만성 비염으로 나눠지는 거고, 뭐 급성 비염은 원인이 사라지면 대부분 없어지죠. 우리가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건 이제 만성 비염을 주로 얘기해요. 대표적으로는 알러지 비염이 이제 만성 비염의 대표적이고, 대부분 일상생활 밀접하게 관련이 있으니까 피하기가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특히 이제 집먼지 진드기는 대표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건데, 이거는 일상생활 항상 있으니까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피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 그래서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제일 비염을 없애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두 번째는 약물 복용을 잘 해야 돼요. 이게 약 먹는 게 그렇게 쉽지 않단 말이에요. 약물은 딱 비염만 증상만 없애는 게 아니라 다른 뭐 졸림이나 다른 여러 가지 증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매일 약 복용하는 게 쉽지 않아요. 어쨌든 의학적으로 알려져 있는 약은 부작용을 일으키진 않는데, 점막 수축제는 만성적으로 더 많이 뿌리면 좀 나쁜 비염, 위축성 비염 이런 걸 일으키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점막 수축제로 계속 뿌리는 건 안 좋아요. 그래서 그거는 조심해야 되고, 그 위에 비염 치료제는 원칙적으로는 많이 쓴다고 해서 부작용은 없어요. 약물을 잘 복용 안 하면 비염이 점점 심해져서 비염이 이제 후유증을 남겨요. 단순하게 점막이 커졌다 부었다 콧물 났다 이런 게 아니라 점막이 너무 두꺼워지게 되거든요. 코 안이 이렇게 혹 달린 것처럼 코 안이 많이 살이 부풀어 있게 되니까 당연히 코가 막히겠죠. 이제 그때 정도에는 이제 수술적으로 개입하는 거예요. 아무리 약을 먹어도 너무 심해진 상태에서는 이제 수술적으로 개입해줘. 그거에 대한 견해는 의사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의사마다 기준이 약간 다를 수 있으나 어쨌든 심한 비염은 수술한다. 어떻게? 점막을 좀 줄이는. 비염은 약물 치료가 어떤 우선이긴 하나 어쨌든 심한 비염은 이제 수술적 치료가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